여러분, 오늘은 매장에 어마어마한 미녀분이 찾아오셨습니다. 근데 오늘 오신 분은 저희한테 메일도 주신 것도 아니고요, 그냥 오프라인 매장 한번 오셨는데 저희 브렌스 장갑을 예전부터 쓰고 계시기도 하고 저희 구독자이시기도 하십니다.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하나, 둘, 셋.
예전부터 영상을 <laughs> 계속 보셨다고 하시는데 한번 자기소개 좀 한번 해줄 수 있으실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팔십오 년생 부천 사는 이민영이거든요. 어, 골프 경력은 한 이 년 정도 됐는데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 골린이에요.
어... 아니 근데 어떻게 우리 매장에 이렇게 오시게 되셨어요?
아, 저 오늘 라운딩 가는 길이었거든요. 근데 장갑 필요해가지고 가는 길에 매장 있길래 예, 들려봤어요.
저희 매장 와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처음 와봤어요. 저는 맨날 인터넷으로만 구매했었는데, 예.
어.
근데 자사몰 그 이번에 이용하게 됐거든요.
네.
근데 보니까는 매장이 하남이더라고요. 응.
어. 아니 가는 길이니까 어쨌든 한번 잠깐 들린 거네요.
네네네. 가는 길인데 시간도 좀 여유 있고 해가지고 하남에 또 맛집이 많잖아요. 아,
<laughs> 저희 매장에 이렇게 들려주신 분들이 간혹 이제 있으신데 말씀 안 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오늘 일 층 매장을 보는데 딱 이렇게 들어오시길래 너무 이렇게 빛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쭤봤더니 예전부터 브렌스 장갑 또 브렌스 제품 쓰고 계셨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뭐 브렌스 장갑 말고 뭐 써본 거 있으신가요?
아, 네. 저 볼타올.
어.
볼타올도 써봤고요. 그다음에 마커.
오, 볼마커.
네.
음.
예뻐서 같이 구매해본 적 있어요. 하나씩.
오. 아, 혹시 그럼 우리 볼마커 장갑 이거 본 적 있으세요? 이렇게 끼는 거?
네, 본 적은 있어요. 볼마커 살 때 투명 그 장갑 위에 케이스에 껴서 있는.
오. 네, 맞아. 맞아요.
아, 본 적은 있어요.
아, 그 볼마커를 또 쓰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쨌든 그럼 뭐 장갑류 말고도 또 다른 거 쓴 거 있으시나요?
아니요, 저 아직은 장갑밖에 쓴 게 없어요.
뭐 핫팩이나 이너웨어도 있고, 그리고 뭐 저기 아 항공 커버 어, 이런 거.
아, 사용은 다 하고 있는데 브렌스 건 아니고요. 제가 이번에 핫팩 주문하려고, 어, 핫팩 새로 나왔던데, 예, 핫팩 이제 마침 구매해야 돼가지고.
네. 오, 맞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 브렌스를 어떻게 아시게 되셨어요?
장갑을 아무래도 좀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음,
라운딩 나갈 때나 연습할 때. 예. 그래서 좀 살 때 여러 장씩 사는 스타일인데, 사실 네이버 서치하다가 <laughs> 네, 서치하다가 금액도 어, 괜찮고 디자인도 되게 좀 이쁘더라고요.
음, 어. <laughs> 오,
그래서 들어가서 우연찮게 보게 됐어요.
아 진짜요?
어, 근데 좀 금액대가 싼데 좀 하피가 아니고 양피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약간 반신반의 하면서 한 두 개 정도 맨 처음에 구매를 하게 됐어요.
오.
응, 근데 받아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오.
아, 그때부터는 거의 한 다섯 장, 열 장씩 계속 꾸준히 구매하고 있어요.
뭐 주변 사람들도 혹시 쓰는 사람들이 있나요?
아, 네. 친구들 이제 장갑 안 갖고 나거나 할 때 하나씩 준 적 있어요.
<laughs>
왜냐면 금액대가 좀 괜찮아서.
아, 비싼 건 못 주고 싸게.
그쵸. 그건 좀 숨겨놓고. <laughs> 네, 하나씩 줬는데 다 이쁘더라고 하더라고요.
야.
그래서 물어봐가지고 홍보 많이 했습니다.
오.
아,
고맙습니다. 저희가 이제 막 인스타그램이라든지 페이스북 이렇게 또 유튜브로 이벤트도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 아마 현존하는 골프 장갑 중에서는 또 우리 뭐 타이틀 스트나 아니면 피엑스 뭐 이런데 요런 데서 쓰고 있는 거랑 사실 동일하게 또 봐도 어, 네.
퀄리티 좋아요.
혹시 우리 뭐 이런 말씀드리긴 조금 이제 뭐 싫을 수 있지만 브렌스 뭐 끼면서 좀 어떤 뭐 이렇게 어 재밌는 뭐 일화나라든지 이런 것도 있나요? 뭐 싼 장갑 낀다고 막 누가 놀리거나 아니면은 막 그 이거 장갑 뭐 이런 브랜드를 쓰냐?
어, 전혀 없었어요.
아, 진짜요?
네.
어.
썼을 때 오히려 이제 주변 언니들이나 여자분들이 어, 장갑 어디 거야?
네. 네.
막 이러면서 물어본 적이 오히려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오. 아, 진짜요?
좀 컬러풀하고 이쁜 거.
어.
어, 이쁘던데.
<laughs> 어. 아, 지금 스타일이 되게 유니크하세요. 너무 진짜 패셔니스타의 어떤 어, 느낌도 나고 하다 보니까 저희 브랜드를 써주는 것에 대해서 저도 아, 진짜 우리 브랜드 아래도 컬러풀하고 좀 어, 느낌적인 부분들이 좀 없잖아 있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아, 네. 색감 너무 좋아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혹시 우리 브렌스를 다른 사람들한테 추천할 마음이 있으신가요?
아, 그럼요. 이제 여자분들은 옷도 요즘에는 컬러풀한 거 많이 입잖아요.
네.
장갑이 약간 깔맞춤이 되다 보니까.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일단 금액이 부담이 없으니까 장갑이 아무래도 컬러풀하고 디자인이 좀 이쁘다 보니까 음.
어.
그날그날 옷 입은 스타일에 따라서 같이 맞춰서 입을 수
<laughs> 그날 그날 기분에 따라서 패션에 따라서 바뀌는 스타일이 여러 가지가 있다.
<laughs> 깔맞춤을 할 수가 있어서 너무 좋다.
네.
<laughs>
아, 그래도 여러분 실물로 제가 이렇게 보면요, 성격도 너무 좋으시고 실물이 진짜 정말 아름다우세요. 근데 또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잘 해주시는 거 보면은 아, 제가 봤을 때 어디 연예계나 이런 쪽에 있지 않으실까.
아,
네, 어쨌든 인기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니, 그러면 어쨌든 우리 브렌스 십 점 만점 중에 점수를 준다면 몇 점 주고 싶습니까?
아, 저는 십 점 만점에 십 점 플러스 주고 싶어요.
여러분, 처음으로 <laughs> 십 점이 나왔습니다.
아, 정말로. 왜냐면 저도 이제 하나 꽂히면은 계속 그것만 어, 파는 스타일이라서 뭐 옷이던 뭐 골프 브랜드 어떤 모든 것들에 대해서 했던 거를 계속 이제 반복적으로 사거나 하는 편인데 어, 너무 좋아요.
네. 오.
야, 아, 그리고 아까 인터뷰 사전에 그 스키나 스노보드 이런 것들 겨울 스포츠 많이 한다고 좀 들었거든요.
아, 네. 저는 스포츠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저는 보드 탑니다.
오, 저희가 지금 일 층부터 오 층 아까 이제 막 보여드렸는데 그중에 사 층에 저희가 스키, 스노보드, 겨울 스포츠 용품들을 또 저희가 구비를 하고 있어요.
네. 어, 네.
겨울이잖아요.
한번 구경 올게요.
네, 아니 저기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네.
막 깔고 있는데 정신없어요.
아, 진짜요?
오늘 제 짧은 시간이지만 또 이렇게 어, 시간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 앞으로도 우리 브렌스 <laughs> 많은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좋은 물건 많이 만들어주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우리 브렌스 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브퀴즈!
오케이.
퀴즈 나가겠습니다. 티샷으로 볼을 한 번에 홀인시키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일 번 더블 보기, 이 번 알바트로스, 삼 번 버디, 사 번 홀인원.
사 번 홀인원이요.
네, 정답입니다. 홀인원. 보통 파쓰리 홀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지만 파포 홀에서 이제 한 번에 넣으면 그것도 홀인원입니다. 근데 이거 다른 말로는 더블 이글이라고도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간단하게 상식 말씀드렸고요. 정답이니까 제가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자, 한번 열어보시면 됩니다.
음. 에르메스?
<laughs> 네, 자, 우리 자사몰에서 저희가 오만 원 상품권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상품을 한번 또 뽑기를 준비를 했는데요. 하나 뽑아주세요.
오!
<laughs> 자, 접이식 골프백 포켓 여행용 항공 커버 당첨!
오!
자, 짜잔! 저희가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놨거든요. 자, 여기서 항공 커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하남 매장에 와주셔서 갑작스럽게 인터뷰를 진행하게 됐는데 어떠셨는지?
아, 그냥 라운딩 가는 길에 우연찮게 들렸는데, 어, 선물도 많이 받고 되게 뜻깊었던 것 같아요.
평소에 스포츠를 많이 즐기시는 스타일이세요?
네, 저 스포츠 많이 해요. 여름 것도 많이 하고, 겨울 것도 많이 하고, 레저는 좀 많이 즐기는 편이에요.
가성비의 제품이라고 하면은 가성비에 대한 생각이나 편견이 어떻게 되세요?
아, 근데 아무래도 스포츠는 장비빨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가성비를 사실 많이 신경을 쓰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이제 요즘에는 가성비템들이 너무 많아서 저도 하나씩 찾게 돼요.
가장 처음에 산 가성비템 혹시 기억하세요?
가장 처음에 산 거, 음,
그럼 브렌스에서 가장 처음에 구매한 거.
장갑이요.
장갑.
어.
브렌스 하면 장갑이다.
일단은 장갑이 계속 소모품이다 보니까 자주 사용해요. 몇 번 안 쓰면은 바로 버려지게 되니까 굳이 비싼 거를 살 필요는 없는데 그에 반해서 어, 너무 좋아요, 제품이.
장갑을 고르는 나만의 팁을 좀 알려주자면.
팁! 음, 사실 팁은 없습니다. <laughs> 그냥 양피 많이 쓰고요. 그리고 금액대도 많이 보고 브랜드를 많이 봤는데 지금 이 브렌스 거는 일단 디자인이나 색감이 너무 예뻐서 음, 그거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품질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브렌스에게 바라는 점 얘기해 주시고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네. 아, 브렌스에게 바라는 점? 음. 아, 제가 원래 네이버나 이렇게 서치를 해서 이용을 하다가 자사몰을 이용을 하게 됐어요. 네. 쿠폰이나 이런 이벤트 같은 거? 적립금? 약간 이런 거 조금 더 높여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 말 잘 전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촬영에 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